자, 돌아오면요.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 그것을 이야기를 할 건데 갑자기 좀 앞쪽으로 돌아오긴 했는데요. 별의 에너지원이라고 하면 저기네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조금 구분해야 되는 게 원시별에서 과 그 다음에 주계열성과, 그죠? 원시별, 주계열성, 그리고 저기 뭐냐 거성에서, 그죠? 적색 거성이라고 쓸게요. 적색 거성 그리고 초거성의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이제 어떤 별의 에너지원이 조금 구분이 돼요. 엄밀히 말하면 원시별은 별은 아니지만 그냥 별의 진화 과정에서 등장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좀 껴주면 원시별의 에너지원은 뭐였냐면은 중력 수축 에너지였어요. 중력 수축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위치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 그 다음에 주계열성 같은 경우에는 수소 핵융합 반응, 수소 핵융합 반응, 그 다음에 적색거성 같은 경우에는 헬륨 핵융합 반응. 물론 적색거성의 거성의 내부에서도 수소 핵융합 반응은 일어납니다. 중심 핵이 아닐 뿐이에요. 그쵸? 핵의 중심에서는 헬륨 핵융합, 그 주변부에서는 수소껍질 연소가 일어나고 있겠죠. 거성들도. 초거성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쓰지 말고 이제 철까지, 그치? 철 핵융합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철까지 생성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 단원에서 요건 기본적으로 정리했으니까 좀 자세히 보고 싶은 건 뭐냐면 수소 핵융합 반응이에요. 수소 핵융합 반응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보자라는 거예요. 수소 핵융합 반응을 다시 한 번 더 좀 반응식으로 써본다면 4개의 수소 원자핵이 합쳐져서 헬륨이 돼요. 그러면서 델타 M, 델타 M이라고 하는 것은 질량 변화량, 그것을 조금 더 있어 보이게 멋있게 쓰면 결손 질량 혹은 질량 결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결손된 질량, 질량이 줄어든 만큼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E는 델타 MC 제곱. C라고 하는 것은 광속이고요. 즉 변한 질량에다가 감소한 질량에 빛의 속력을 제곱을 곱한 만큼, 광속의 제곱을 곱한 만큼이 에너지로 치환된다라는 거예요. 졸래 많은 에너지가 발생한다라는 거고, 하여간 우리는 이걸 계산하는 거는 문제 안 나와요. 수적으로 계산하는 건 안 나와. 그냥 이 말 자체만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사실은 수소핵융합 반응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PP 반응이라고 부르는 P는 proton. 그래서 양성자, 양성자 반응. PP 반응이라고 부르는 양성자, 양성자 반응. 두 번째는 CNO 순환 반응이라고 부르는 CNO는 탄소, 질소, 산소. 굳이 괄호치고 안 쓸게요. 글씨 쓰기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얘네 어떤 두 가지의 반응이 있습니다. 이 수소핵융합 반응은 PP 반응과 CNO 반응으로 구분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차이점은 뭐냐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간략하게 얘기했을 때 별의 질량이, 그러니까 PP 반응 같은 경우에도 CNO 순환 반응 같은 경우에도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별의 내부 온도가, 별의 중심부 온도가 높을수록 점점 점점 생성하는 에너지의 양이 증가하게 돼요. 그런데 별의 내부 온도에 따라서 생성하는 에너지 값이 둘이 완전히 동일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우리가 이제 생성하는 에너지의 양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프로 그렸을 때 조금 이따 그릴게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잠깐 정신을 놔서 그래프로 이것을 먼저 그리기에 앞서서 PP 반응과 CNO 순환 반응이 뭔지를 먼저 이야기를 할게요. 자, PP 반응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식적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양성자들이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성자 두 개를 이렇게 플러스로 그렸고요. 이들이 반응을 해요. 그러면서 중성, 이게 그 중수소가 됩니다. 또 반대쪽에서도 양성자 두 개가 결합을 해서 중수소를 형성해요. 중수소 두 개가 만나는 과정에서도 양성자가 하나씩 더 끼어듭니다. 더 끼어들어요. 자, 노란색 화살표로 그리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응 전과 반응 후를 점선으로 비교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응 후에 만들어진 물질은 무엇이냐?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로 이루어진 헬륨의 원자핵. 그리고 집어 들어갔었던 양성자 두 개가 추가적으로 빠져요. 자, 우리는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반응에 참여한, 이제 반응물에 해당하는 양성자는 총 몇 개냐? 6개가 들어간 거예요. 계산식을 화학 반응식을 써보자면 6개의 수소 원자핵이 들어갔고, 튀어나온 녀석들을 봤더니 뭡니까? 헬륨의 원자핵, 그리고 2개의 수소, 그리고 질량의 변화량, 결손 질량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괜찮네요? 참을 수가 없죠?
약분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수소 원자핵 4개가 헬륨을 만들고 질량 결손이 일어난다라는 식으로 변형시킬 수 있는 건데, 이 식을 약분한다고 해서 이 실질적으로 PP 반응을 일으킨 양성자의 개수가 달라지는 건 아니죠. 우리가 그러니까 기억해야 되는 건 PP 반응이 일어날 때 관여하는 양성자는 몇 개냐? 관여하는 양성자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보면 6개다라고 답하면 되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관여하는 양성자의 개수는 반드시 6개다라고 답하시는 거고, 두 번째 PNO, PP 반응을 했으니까 두 번째는 CNO 순환 반응인데요. CNO 순환 반응에서 CNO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탄소, 질소, 산소예요. 근데 그 탄소, 질소, 산소가 뭐 도대체 뭐냐? 아마 그 뭐 교재나 이런 것들도 보시면 가장 위에 질량수 12짜리 탄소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질량수 12짜리 탄소에다가 양성자를 넣었더니 양성자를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질량수 13짜리 질소가 되나요? 그죠? 맞아요? 틀려도 상관이 없어. 왜냐하면 이제 쭉 이제 이야기할 건데 뭐 이게 아니더라도 쭉 반응이 일어나요. 반응이 일어나면서 여러 가지 탄소들, 여러 가지 질소, 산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하나하나의 요소를 외울 필요가 없어요. 부끄럽지만 나도 안 외우고 있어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왜냐면 문제는 안 나와요. 그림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그 그림의 빈칸에 뭐가 들어가냐 그딴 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절대로 안 나와요. 애초에 취지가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뭐냐면 탄소, 질소, 뭐가 됐든 간에 설령 저기 제가 여기다 쓴 질소가 아마 틀렸더라도, 틀리지 않은 것 같긴 하지만, 그죠? 틀렸더라도 뭐 틀리지 않았지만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반응 과정에서 제 화살표 위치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어떤 육각형의 순환 선에서 들어간 관여한 양성자가 몇 개냐라고 하면 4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삐져나와요. 물질 자체가. 그때 삐져나온 것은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로 이루어진 헬륨이 삐져나오더라. 우리는 그걸 가지고서 반응식을 정리해보면 양성자 4개 들어갔더니 헬륨 삐져나왔고 질량 줄어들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운데 이 육각형 순환구조에 있는 탄소, 질소, 산소는 뭐야? 반응에 참여를 안 하는 거예요. 반응에 참여하는 물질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촉매 역할한다. 촉매 역할이야, 역할이야. 역할이죠? 내가 한국어가 약해. 촉매 역할. 그것은 CNO. 됐습니까? CNO는 단지 촉매 역할만 할 뿐인 거예요.
그냥 그런 거야. 그치? 그리고 다섯 이제 그러면 얘네들이 각자 얼마큼의 에너지를 생산하느냐, 에너지를 생산하는 경향성이 어떻게 되느냐 본다면 세로축은 에너지의 생성량, 세로축은 에너지 생성량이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은 별의 중심부 온도, 주계열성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지금 PP 반응, CNO 순환 반응 얘기하는데 거성, 초거성은 어떻게 돼요를 얘기하면은 뭐 말이 안 되는 거지. 주계열성의 내부 온도를, 중심부 온도를 얘기하는 거고, 그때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런 그래프 하나, 요런 그래프 하나, 조금 더 완만한, 평균 기울기가 완만한, 평균 기울기가 급한 곡선 두 개가 만들어지는데 아래쪽에 있는 녀석이 PP 반응이고 위쪽에 있는 녀석이 CNO 순환 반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걸 이야기할 수 있는 거냐? 자, 그래프를 이제 그래프를 우리가 분석하는 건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기준점이 있죠. 온도를 굳이 얘기한다면 약 1800만 켈빈인데 1800만 켈빈보다 낮은 온도에서는 PP 반응으로 생성하는 에너지가 CNO로 만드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거예요. 우리는 그런 걸 우세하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1800만 켈빈보다 중심부 온도가 낮으면 소위 질량이 작은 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질량이 작은 별에서는 PP 반응이 우세하다. 그 다음에 중심부 온도가 1800만 켈빈보다 큰, 즉 질량이 큰 별에서는 CNO 순환을 통해서 만드는 에너지가 PP 반응을 통해서 만드는 에너지보다 더 커요. 그러면 질량이 큰 별에서는 CNO가 우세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질 만한 거는 저기네. 태양이 어디 있느냐? 자, 태양은 여기. 태양은 여기고요. 태양의 중심부 온도는 약 1600만 켈빈. 됐나요? 태양은 약 1600만 켈빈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은 누가 우세하다? PP가 우세하다. 그지? 태양은 PP 반응이 우세한 것이다. 태양보다 질량이 작은 별은 PP가 우세하다. 참인 것이고요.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은 CNO가 우세하다. 참이에요. 아, 중간 사이는 무시해요. 교육과정에서 아예 안 물어봐요. 그냥 태양이 거의 근접하니까 태양보다 질량이 크면 CNO가 우세하다. 태양보다 질량이 작으면 PP가 우세하다라고 하면 돼. 희한하게. 우리가 보통 이런 걸 조금 이 간극을 물어볼 것 같은데 물어보질 않습니다. 물어보질 않아요. 자, 하나만 대신에 질문 하나만 더 얘기해 본다면 별의 중심부 온도가 높아질수록 PP 반응으로 생성하는 에너지의 양이 증가한다. 맞아요, 틀려요?
중심부 온도가 높아질수록 PP를 통해서 만드는 에너지도 증가하는 거야. 대신 CNO를 통해서 만드는 에너지 증가 정도가 더 크기 때문에 중심부 온도가 높을수록 CNO가 우세할 뿐인 거지, 예를 들어서 질량이 큰 별이 질량이 작은 별보다 PP를 통해서 만드는 에너지도 많은 거예요. CNO를 통해서 만드는 에너지도 더 많은 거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세연 씨는 혹시 마카롱 좋아하세요? 좋아해? 진원 씨 마카롱 좋아하세요?
있으면 먹고 사 먹진 않아요.
있으면 먹고? 좀 딴 얘기긴 한데 제가 이제 고3들이 이제 종강하는데 고3들은 보통 종강할 때 뭐 학원에서 이제 선물 같은 걸 해요. 보통 이제 좀 큰 시험이니까 좀 기원한다라는 의미에서 고생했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보통 종강하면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올해는 뭐를 할까 하다가 이제 마카롱을 이제 집 근처에 뭐 마카롱 제작하는 데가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뭐 수능 대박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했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마카롱을 한 10년 전쯤에 한 번 먹고 먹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한 10년 전쯤에 그 생김새를 보고, 그러니까 질감이 햄버거 빵 같을 줄 알았어요. 생김새가 햄버거 같아서. 근데 먹어보니까 쫀득쫀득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금니에 끼길래 아 뭐야 이거 내 느낌이 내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서 그냥 안 먹었어. 그러니까 마카롱이 최근에 뭐 어떻게 되고 뭐 유행이나 이런 건 듣고 있었지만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선물하려고 이제 준비하면서 당연히 여유롭게 구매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제 것도 이제 제가 하나 어제 진짜 한 10년 만에 이 빈 교실에서 한번 이제 까서 이제 먹으려고 했죠. 근데 좀 제가 이제 그냥 그 사장님을 믿어서 실물을 안 봤었는데 충격받은 게 엄청 많이 들었더라고요. 일단 그 안에. 그러니까 <laughs> 내가 마지막으로 먹은 마카롱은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어제 열었더니 과장을 좀 못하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과장을 좀 많이 못했는데 <laughs> 하여간 약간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래서 이렇게 4개짜리를 샀는데 가격도 놀랬어요. 솔직히 저는 10년 전 가격 정도로 생각해서 4개 들이로 샀어요. 이렇게 뭐 그리고 포장돼 있고 얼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인당?
2만 원? 오. 어? 2만 원? 와, 씨. 나는 한 포장까지 하니까 한 8,000원 생각했어. 근데 이제 14,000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당 한 3, 4,000원으로 치면 뭐 그거 나는 애초에 그것도 좀 충격을 받았는데 뭐 그렇다 치고 하나를 이제 제가 먹었어요. 좀 여쭤보고 싶은 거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하나를 들어서 한 입을 베어 물었어. 이렇게 됐겠죠? 좀 더럽나? 막 나오더라고. <laughs> 무슨 말인지 아세요?
네.
어떻게? 이렇게 먹는 거야? 그냥? 계속 나온 상태로? 나는 이제 아저씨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혼자 있었으니까 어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먹었거든요. 이 크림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었어. 근데 이제 나는 궁금한 거죠. 어? 젊으신 분들이 뭐 학생이고 젊은 사람들이 마카롱을 많이 먹는다고 그러는데, 그럼 카페에서 마카롱 먹을 때 이렇게 삐져나오면 나처럼 요플레 뚜껑 핥듯이 혜연 씨 이렇게 해요?
좀 그렇게
아, 뭐야, 이렇게, 아, 이게 내가 정석이었던 거야? 다 그렇게 먹어? 당연히 삐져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이거면 다시 골라내고 남은 부분은 사실상 거의 크림 없이. 그 크림도 뭐 이름이 있는데 크림이 아니잖아.
피, 피,
아니. 얘 이름 있고 이거 이름 있잖아 따로, 그죠? 아, 그거까지 잘 몰라? 필링? 실링? 필링? 필링? 몰라, 뭐 하여간, 그죠? 아, 그렇게 먹어? 아, 내가 잘 먹은 거야? 그럼 다들, 그럼 나는 본 적이 없지만 카페에서 다들 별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마치 그 하정우가 크림빵 먹듯이 이거를 이렇게 바퀴 돌리듯이 이렇게 먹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진짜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네, 분해해서 먹기도 할
아, 분해, 아, 이렇게 이렇게 쪼개서 오레오 쪼개듯이.
네, 아마 그렇게
아, 그렇게. 안 그러면 이제 삐져나오니까. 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제 궁금해져가지고 어디다 물어볼 데가 없어서 <laughs> 이제 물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별의 내부 구조인데요. <clears throat> 별의 내부 구조도 마찬가지 주계열성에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계열성에서의 별의 내부 구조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별의 내부 구조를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그 열의 전달 방법을 가지고 조금 이야기해봐야 돼요. 열의 전달 방법 뭔 소리냐? 태양의 내부에서, 별의 내부에서 수소핵융합을 통해 에너지를 생산하면 그 만들어진 열이 주변으로 전달이 되겠죠.
열의 전달 방법은 우리 아마 알아요. 크게 세 가지, 전도, 대류, 복사 세 가지가 있지만 전도는 주로 고체에서 열이 전달되는 방법이고 별의 내부는 고체일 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별의 내부에서는 대류 또는 복사를 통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예요. 전도는 아니야. 그런데 이거는 그냥 받아들이세요. 대류는 비교적 온도 차이가 클 때, 비교적 온도 차이가 큰 편일 때 효율적으로 열을 전달하는 방법이에요. 복사는 비교적 온도 차이가 작을 때 효율적으로 열을 전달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눕니다. 질량이 작은 별과 그 다음에 질량이 큰 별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요. 질량이 작은 별과 큰 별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이제 나눌 건데 구조를 먼저 질량이 작냐라고 하는 것은 태양 두 배보다 이하, 질량이 큰 것은 태양 두 배보다 이상. 그럼 또 이상 이하라고 했다고 해서 그럼 태양 딱 두 배면 어떻게 돼요? 묻지 마세요. 몰라. 저 몰라요. 뭐 미만 이상이겠죠? 아마도 그 국룰로 따지면 뭐 그런 거 묻진 않는 거고. 그러니까 질량이 작은 별과 큰 별이 있을 때 질량이 작은 별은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별의 내부 구조가 크게 세 개의 층으로 나누어져요. 질량이 큰 별은 별의 내부 구조가 크게 두 개의 층으로 나누어져요. 왜 일단 질량이 작은 별은 가운데에 이제 핵, 뭐 중심핵이라고 하기도 하고 복사핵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복사로 열을 전달하는 부분이고요. 바깥쪽에 핵은 아니지만 복사를 통해서 열을 전달하는 복사층. 가장 바깥쪽에 대류를 통해서 열을 전달하는 대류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질량이 작은. 그러니까 태양은 이런 형태인 거죠. 질량이 큰 별은요, 중심부에 대류핵이 자리를 잡고요. 바깥쪽에 복사층이 자리를 잡아요. 온도 차이가 크냐 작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보면 돼. 태양 같은 경우에는 중심부 온도가 약 1600만 켈빈 정도 되죠. 근데 질량이 큰 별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훨씬 큰 거야. 1억 켈빈에 거의 육박하는 거예요. 완전히 1억 켈빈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중심에서는 대류 1억 켈빈이 되진 않겠지. 그것에 육박하는 거죠. 대류핵이 일어나 있고 얘는 바깥쪽에 대류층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구, 그러니까 별의 전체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0에서 R까지라고 했을 때 핵과 복사층의 경계는 0.25R, 복사층과 대류층의 경계는 0.7R에서 형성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대류핵은요? 몰라요. 그런 경향성이 없습니다. 그런 경향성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 그래프를 하나 그릴 건데요. 그래프는 이런 거야. 세로축은 이제 수소가 차지하는 비율, 별의 내부에서, 그리고 가로축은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 수소의 비율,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 괜찮죠? 중심부부터 표면까지. 복사핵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변해요. 죄송합니다. 잘못 그렸습니다. 다시 그릴게요. 복사핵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변해요. 정신을 놨어요. 대류핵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방금 그렸던 이렇게 변해요. 차이점은 뭐냐? 자, 이 안쪽이 핵이 되는 거죠. 이 안쪽이 핵의 범위인 거야. 괜찮아요? 핵에서 대류가 일어난다는 것은, 대류는 뭐예요? 물질들이 섞이는 거잖아요. 뜨거운 물, 찬물 섞이는 게 대류잖아. 그러면 중심에서 수소 핵융합을 일으켜서, 다시 한 번 더, 별의 중심부에서 수소 핵융합을 통해 헬륨을 계속 만들어요. 그럼 수소의 비율이 계속 줄어들 거야. 대류핵 같은 경우에는 핵 내부에서 계속 물질의 순환이 일어나다 보니까 대류핵 같은 경우에는 대류핵이라고 쓰겠습니다. 대류핵에서는 핵 내부에서 물질의 순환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핵의 중심과 바깥쪽 관계없이 핵 내부에서는 수소의 비율이 다 일정한 거예요. 그런데 복사핵 같은 경우에는 중심부에서 수소핵융합을 많이 했어. 최중심부에서. 근데 그냥 거기는 수소의 비율이 줄어들 뿐인 거야. 핵의 껍질 부분까지는 단지 그냥 잘 거기에서는 수소핵융합이 잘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수소의 비율이 여전히 많은 상태로 그냥 유지가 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지. 가장 쉽게 얘기하는 건 질량이 작은 별의 핵에서는 물질의 순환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수소의 비율이 거리에 따라 연속적으로 변할 것이다. 그런데 대류핵에서는 핵의 내부에서 물질의 순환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핵 내부에서 수소의 비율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괜찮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별의 내부 구조 분류할 수 있는 거고요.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제 영상 보고 계시는 뭐 분, 지금 우리 지금 수업 듣고 계신 분, 이제 각자 차이점을 좀 이야기하자면 여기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는 독립적으로 문제 내기가 어려워요. 별의 진화와 이제 연결시키거나 앞에 HR도 별의 광도, 그러니까 별의 물리량과 연결시키면 무궁무진해지죠. 근데 아마도 일단은 영상 보고 계신 이제 이랑 씨는 그 별의 물리량은 우리 시험 범위는 아니니까 별의 진화부터 시험 범위니까 나올 수 있는 범위가 어느 정도 한정돼 있는데 백신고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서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고 하려고 했지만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이 아마 천체를 깊게 내지 않을 확률도 높죠. 그래서 어렵진 않을 거고 그걸 막 되게 꼬아서 내진 않을 거고 범위가 또 워낙 넓다 보니까 그냥 표면적으로 이 내용들을 그냥 암기하는 게 우리한테는 최우선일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일단은 그래서 여기까지 녹화 끝낼게요.